안녕하세요. 소문난 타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그 사람과 나는 전생에 무슨 인연인가입니다. 어쩔 때 보면 어떤 사람과 헤어지지도 않고 계속 인연이 반복되는 경우도 있고요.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는 경우도 있죠. 예를 들면 뭐 친구나 연인, 가족이나 지인도 있고요. 자, 물어보고 싶은 사람이 혹시 있는지 머릿속에 한번 잠시 떠올려 보시겠어요? 자, 여기 다섯 개의 카드가 있습니다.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한 장의 타로를 골라보세요. 잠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흰색을 뽑으신 분의 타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타로를 보자면은요, 지금 본인은 음, 전생에 굉장히 잘 살고 부유한 집, 뭐 큰 상인이라고 보시, 볼 수도 있어요. 이런 집에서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보여요. 그래서 가족들과 아주 화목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어떤 부족함이 없이 이렇게 부유하고 이렇게 풍요롭게 살았던 그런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보이네요. 가족들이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게 보이죠. 뭐, 뭐 부모님하고 아이들하고 서로 즐겁고 화목하게 지내는 이런 타로카드 그림이 나왔어요. 음, 그래서 아마 그 크게 어려움이 없이 이렇게 살았던 이런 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, 본인이 같이 물어보고 싶었던 사람의 그림을 보자면 이 사람은 말을 하자면 본인이 열심히 그 큰 상인의 집으로서 부유하고 잘 산다면 이 사람은 우리가 부유하자면 뭐 아랫사람이 일을 해주고 뭐 밑에 사람을 내가 부린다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뭔가 어떤 일을 하고 이렇게 해야지 내가 부유해지고 이럴 수 있다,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본인이 물어보고자 하는 사람은 조금 내 밑에서 일을 했던 사람, 아니면 뭐 내가 상인이라고 한다면 아랫사람을 부린다면 내 밑에 있는 부하라든지 아니면 일을 도와주는 사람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아주 예전 시대로 보자면 내가 뭐 노예를 부리고 있었다 뭐 하는 그런 시대였다면 뭐 그런 내 밑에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음 어렵고 힘든 일, 뭐 온갖 굳은 일, 또 뭐 내가 큰 상인의 집이 아니었다면 무역을 하기 위해서는 멀리 외국이나 이런 데를 가, 가서 물건도 팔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 아래 사람들이 뭐 배를 저어서 많이 가가지고 그것도 팔아오고 할 수 있는 그런 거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, 음, 이 사람이 그런 거를 해주는 그런 아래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뭐 고생이 많았겠죠. 아주 많이 힘들고. 그래서, 어, 나는 굉장히 부유해서 뭔가를 많이 받아, 받는 사람, 신분이 높고 또 저기 사는 것에 큰 구애가 없고 안락하고 화목하게 살았던 사람이라고 본다면, 내가 물어보고자 하는 그 상대는 조금 사는 게 어렵고 힘들어서 뭐 어려운 일도 하고 굳은 일도 하고 그러면서, 어, 나의 밑에서 뭐 우리 집안을 받쳐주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현재 두 분의 사이가 내가 아직은 그 사람이 지금 나한테, 어, 뭐 굉장히 잘해주고 나는 크게 해준 게 없지만 그 사람이 나한테 지금도 굉장히 잘해주고 자, 잘 대해줘야 한다면, 지금 그 사람은 아직도 예전에 그것이 계속 남아 있어서 나한테 참 잘해주고 이렇게 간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아, 지금 이 사람은 그렇게 나한테 잘해준 게 없어요. 내가 오히려 더 이 사람을 위해서 챙겨주는데요 라고 한다면, 그 전에 내가 많이 받았고, 어, 이랬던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그것을 그 사람한테 아직은 갚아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아직은 내가 그거를 뭐 갚아주고 있다? 아니면 예전에 내가 받았던 것을 되돌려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해주면서도 불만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아, 나는 계속 이런 거를 해줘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아, 예전에 내가 많이 받았던 게 있으니 지금 내가 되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, 어, 조금 이제 마음을 한번 조금 이제 이렇게 좀 가라앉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떤 사이든 간에 그냥 그래도 원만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일 번 흰색을 뽑으신 분의 타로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전생에 나는 무엇이었나요? 이번 노란 카드를 뽑으신 분은 전생에 나는 열심히 말을 타고 달리는, 굉장히 이제 예전으로 친다면 뭘 잡으러 다니는 사람도 될 수 있고요. 예전에 보면은 나라의 어떤 일을 중요한 곳에 연결하고 가서 보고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. 그래서 나는 굉장히 역마성 있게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뭔가를 연결하고 쫓아다니고 바쁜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런데 어, 우리 노랑을 뽑으신 분이 물어보고 싶은 상대가 있으시잖아요. 근데 그 상대는 나의 입장에 비해서는 좀 힘이 없고 조금 나약한 상태, 아니면 어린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게 약간 뭐 달밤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밤에 음, 그 물어보고 싶은 그 상대분이 모르게 살금살금 가는 거잖아요. 이거 물도 있고 이런 호숫가 이런 그 강가를. 그래서 나는 열심히 그 사람을 어떤 이유로 쫓아다니고 잡으러 다니는 사이였다, 사람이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가 물어보고 싶은 상대는 나를 피해서 밤이나 이럴 때 뭐 조금 이제 열악한 시설이나 환경이 별로 안 좋았겠죠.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뭐 모르게 도망 다니고 뭐 빚을 졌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예전에는 뭐 원치 않았지만은 뭐 노예 같은 이런 그런 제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열심히 도망 다니고 몰래 숨어 다니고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이 혹시 나한테 좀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게 있다면, 나는 내가 예전에 그 사람을 열심히 쫓아다니고 힘들게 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뭔가를 갚아야 하는 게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혹시 반대로 나는 그, 지금도 그 사람이 나한테 뭘, 내가 그 사람을 열심히 쫓아다니고 그 사람이 힘들게 해요 라고 한다면 어, 전생을 그대로 되풀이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내가 그 사람을 전생에 많이 힘들게 했으니 아, 현생에서라도 좀 그 사람을 좀 편하게 해줘야 되겠다, 아니면 조금 음, 좀 봐줘야 되겠다라고 한번 너그럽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나하고 그 사람은 전생에 서로 쫓고 쫓기는 <laughs> 그런 사이였다라고 보이네요. 자, 이것으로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삼 번 주황의 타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전생에 나는 무엇이었을까요? 공부나 학업을 열심히 가르치는 선생님의 입장이었습니다. 라고 보이네요. 뭐 훈육을 하는 사람, 아니면 선생님, 교육자, 뭔가의 지도자, 아니면 윗사람이 돼서 아랫사람을 잘 다스리고 이렇게, 이렇게 뭐 지도하고 이런 사람이었다라고 보여요. 자, 내가 물어보고 싶은 상대는 전생에 나의 제자였습니다. 라고 보이네. 보이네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제자도 여러 제자가 있죠. 어, 말을 잘 듣는 제자도 있고 <laughs> 조금 안 듣는 제자도 있고 그런데, 그 사람은 제자였는데 음, 나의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내가 선생님으로 가르칠 때 어때요? 음, 사자를 가르친다는 거는 그만큼 쉽지 않은 상대라고 볼 수 있죠. 굉장히 어르고 달래고 열심히 많이 케어를 해야 되니까.
그러면 이 사람은 전생에 나의 학생이었지만 쉽지만은 않은 제자였다라고 볼 수 있고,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나 뭔가 얘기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바로 할 수 있는 사람. 뭐 선생님 어때요? 하면서 자기의 생각이나 이런 거를 정확하게 피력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나는 그 사람을 선생님에서 열심히 다루고 어르고 이런 입장이었고요. 그 사람은 나의 제자이지만 자기 주관이라든지 생각이 뚜렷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생각이나 뭐 이런 소신을 하는 사람, 막 이렇게 나왔어요. 음, 그래서 지금 참 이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요 라고 한다면 나는 아직은 그 예전에 전생에 그런 것이 현생에도 그대로 연결돼서 아직은 내가 그 사람을 어르고 달래고 많이 이렇게 해야 되고 케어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반대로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많이 해주고 그런다고 한다면 내가 예전에 했던 것을 그 사람한테는 지금 현생에서 많이 어느 정도는 돌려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, 우리는 무슨 관계였어야 한다면 선생님과 제자, 내가 뭘 가르치거나 하는 그런 사이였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이것으로서 삼 번 주황의 타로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사 번 초록의 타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 사람과 나는 전생에 무엇이었을까요? 나는 전생에 공부나 뭐 학업이죠. 아니면 어떤 기술을 배우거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거를 배우고 열심히 해서 어, 내가 그걸 습득을 해서 그걸 잘하고 싶거나 또 열심히 많이 배워서 그걸 차근차근 쌓아서 나중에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거나 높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, 아니면 일이면 굉장히 천천히 익혀가지고 장인 정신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뭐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사람, 뭐 이렇게 그걸 꿈꾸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보여요. 그래서 어 굉장히 성실한 학생이거나 성실한 일꾼, 직장인, 어린아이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가 물어보고 싶은 나의 상대는 내가 되고 싶은 상대였다라고 보면 돼요. 가령 요즘 시대로 본다면 어, 나는 뭐 가령 아이돌 연습생이거나 아니면 연예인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내가 바라보는 나의 상대는 이미 유명해진 사람이라고 봐야죠. 뭐 이미 연예인이 돼서 굉장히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지고 만인의 칭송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우러러 볼 정도의 그런 상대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. 뭐 예전 시대는 이제 연예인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았으니까 뭐 이분의 입장에서는 공부를 하는 학생이거나 이런다 한다면 높은 간직에 있는 사람, 음, 뭐 모든 백성들이 많이 알아보고 이름을 얘기하는 칭송이 자자한 사람, 이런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다른 방향으로 한다면 나는 내가 그 사람을 좋아했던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. 뭐, 어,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이랬지만은 뭐 그 사람은 나의 마음속에 롤모델, 이게 꼭 일이나 이런 거 아니고도 우리가 뭐 다른 이성을 볼 때도 내가 좋아하는 상대를 볼 때 그 나름대로 나의 이상형이 있잖아요. 그러면 나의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라고 보이고, 그 사람은 많이 우러러보고 칭송이 자자한 그런 상대라고 보여지네요. 그래서 지금 나는 아직도 그 사람한테 내가 열심히 뭔가를 막 잘해주고 막 그럽니다 라고 한다면 예전에 있던 그것이 지금도 계속 아직은 인연이 남아서 계속 연결돼서 이렇게 오는 것 같다라고 보이고요. 음, 아니에요. 지금은 내가 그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내가 주로 받는 입장이에요 한다면 예전에 내가 그 사람한테 잘해주고 어, 뭔가 이렇게 했던 것이 지금 있는 이 현생에서 어, 하나씩 하나씩 되돌려 받는다라고 이렇게 어, 넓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과 나하고는 어, 쉽게 얘기하자면 학생과 우러러 볼 수 있는 상대, 아니면 어, 아주 어린 상대에서 아주 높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높은 자리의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네요. 자, 이것으로서 사 번 타로 카드 초록의 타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오 번 보라색의 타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전생에 나는 그 사람과 어떤 사이였나요? 이 타로는 좀 많이 명확하게 나오는데 나는 전생에 왕이었습니다. 뭐 조금 낮아도 왕자 정도는 됐겠죠. 그러나 뭐 왕이나 왕자 정도니까 거의 왕족의 출신이라고 볼 수 있죠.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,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뭐 무서울 게 없고 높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내가 물어보고 싶은 상대는 전생에 신하였다라고 보여져요. 근데 이제 신하도 직급이 있잖아요. 뭐 일 등급부터 이렇게 쭉 십 등급까지 있듯이, 뭐 높은 뭐 영의정, 좌의정 예전에 뭐 그런 사람도 있지만, 뭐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밑에 와가지고 뭐 아주 말단 뭐 이런 직급도 있으니까. 그래서 나는 왕이고 왕자고 높은 직급이었다면 그 상대는 직급이 낮은 이런 신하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굉장히 충성심이 강한 사람이었다라고 보이네요. 가령 자기가 그거를 할 수 없을 정도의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거라 하더라도 내가 그거를 끝, 끝내 그거를 받쳐주고 뭔가를 최선을 다하고 그게 될 수 있게 뭔가 모든 전력을 다 기울이고, 뭐 우리 예전에 말로는 뭐 젖먹던 힘까지 최선을 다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죠. 그렇게 했던 사이라고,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힘들게 일했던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예를 들자면 지금 현재는 이 두 사람이 부부 관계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연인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친구나 가까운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. 뭐 나는 어쨌든 전생에는 그 사람한테 굉장히 실력 행사를 했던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에는 내가 그 사람한테 뭔가를 많이 해줘요. 그 사람은 주로 받는 입장이라고 한다면, 나는 그 사람한테 예전에 받았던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아직은 내가 그 사람한테 갚아야 하거나 뭔가 줘야 할 게 많이 남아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해주시면 한결 마음이 좀 편안해지실 것 같고요. 그 사람은 지금도 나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는 힘껏 애를 쓰고 뭐 그런다고 볼 수 있고, 반대라면 나는 그 사람한테 예전에 많이 받았던 것이 있으니까 갚아야 되는 거고, 내가 지금 현재 그 사람한테 아직도 실력 행사를 많이 하고 뭔가를 많이 부리는 입장이라고 한다면, 예전에 그 사람한테 내가 많이 받았으니 지금은 내가 그 사람한테 조금은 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내가 그 사람을 조금만 이해하고 조금 봐주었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나하고 그 사람은 거의 주종 관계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나는 권력자였습니다 라고 보이네요. 자, 이것으로서 다섯 번째 보라색 타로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